1930년대 일제 탄압으로 창작 활동이 위축되지만 민족적 정서를 담은 문학 작품을 펴낸 두 인물, 이육사 그리고 윤동주. 이육사, 항일 독립운동가이자 시인, 본명 이원록, 일제강점기를 온몸으로 살아간 문학가. 1920년대 후반 일제 주요 요인 암살과 기관 파괴 활동을 펼치던 의열단의 투쟁에 감명받은 이육사는 곧 의열단에 가입한다. 당시 의열단장 김원봉은 만주에서 베이징으로 이동, 이육사도 베이징을 왕래하며 국내 정세 보고 및 군자금 전달 활동을 펼친다. 그러나 1927년 일제의 탄압과 수색에 의해 형과 함께 검거된 이육사. 그는 대구지방법원에 송치되는데 이때 미결수 번호가 264번, 이 수감번호를 따서 자신의 이름을 이육사라고 칭하게 된다. 일제의 온갖 고문에도 버틴 그는 2년 4개월간의 옥고 끝에 석방된다. 그 후 다시 독립운동에 뛰어들어 1932년 의열단장 김원봉이 만든 조선혁명간부학교에 입교한다. 군사훈련을 배우고 비밀리에 1933년 국내로 귀국하여 독립운동을 하던 중 또다시 일제에 붙잡혔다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난다. 그 후 너무나 악화된 건강 상태로 힘든 시기를 겪고 이제 문학을 통해 민족의식을 일깨우는 길로 들어서게 된다. 1939년 민족적 감수성을 담은 절정, 청포도 등의 시를 발표한다. 매운 계절의 채찍에 갈기어 마침내 북방으로 휩쓸려오다. 이러매 눈 감아 생각해 볼 밖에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아이야 우리 식탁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 수건을 마련해 두렴. 1942년에는 시 광야를 발표한다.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그러나 일제는 이렇게 항일 의식이 가득한 민족 시인을 가만두지 않았다. 1943년 일제 경찰은 그를 체포하여 북경으로 이송하였고 1944년 1월 그는 그만 베이징의 감옥에서 세상을 떠나게 된다.